어,
자, 여러 가지 거시기입니다.
네.
여러 가지 거시기.
그치, 거시기.
홀수에 홀수.
아, 근데 거시기는 예, 저희 동네에서 주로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방언이요. 방언.
<laughs> 저 할머니랑 통화하면 맨날 할머니 거시기로 끝나거든요. 에, 에, 어. 자, 거시기 하자. 그러면 네. 에, 에, 거시기 하고, 에.
역시.
건강하게 에? 거시기 해야지. 그러면 네.
오, 할머니들 말씀.
알겠습니다. 하고 건강하세요. 에, 거시기 하자. 이 끈찬 얘기입니다. 응, 딱 끝.
신아 이거 이때 네가 알려준 거야. 마이너스 이
X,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어이구 잘했어.
그쵸?
아, 어, 그러네.
연속하는 세 홀수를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거 둘 다 똑같네.
근데 이게 개추인데 참고로 전 이렇게 안 해요.
아!
저는 저 자신을 믿지 않기 때문에 구하라는 걸 X로 합니다.
X, X 플러스. 오, 저도 저를 못 믿어요.
왜냐면 이렇게 해놓고 이 뺄 자신 있어요? 시험 때?
없어요.
<laughs> 내가 구한 게 가운데 거구만 해서 이 하나 뒤로 갈 수 있어요? 아, 갈 수 있겠어요? 갈 수는 있겠지.
까먹을 것 같아요.
근데 어 까먹을, 나는 그래서 내가 매번 말해요. 저는 항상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는 쪽으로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구하라는 게 가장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제발, 제발.
근데 물론 이게 뭐 크게 다르진 않아. 어차피 이게 제곱할 것도 아니고 그냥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잖아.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면 그냥 위에 것처럼 해볼게요.
네.
얘네 셋이 합하면 삼 엑스죠? 이게 칠십이보다 크고 팔십일보다 작대요. 삼으로 나눠요. 이십사, 엑스, 이십칠. 이십사와 이십칠 사이에 있는 홀수는 뭐밖에 없어요?
이십오.
이십오밖에 없죠? 그래서 x는 이십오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건 이십삼이겠지?
홀수인 걸 몰랐어요.
응, 요렇게 하면 되고. 육 번 볼게요.
지금 이십 분에
자, 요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다섯 개가 되도록.
아, 마이너스
예.
여러분, 요 문제가 교과서에도 있죠?
삼, 삼, 아.
네.
어, 우선 쟤는 이거 x의 계수를 전개하면 이렇게 되니까 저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우선은 얘는 x 마이너스 a, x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그럼 얘가 근이 a하고 마일이잖아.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가 마일보단 크겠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부등식을 풀 수 있어요.
네.
근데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다섯 개여야 돼.
영, 일, 이, 삼, 사.
그러면은 마일보다 큰 거니까 영, 일, 이, 삼, 사가 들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A는 뭐가 될 수 있어요?
오.
오면 되겠죠. 요렇게.
쌤, 근데 저렇게 최대값이라는 말이 맞아요?
그쵸?
오, 그냥 오밖에 없지 않아요? 다섯 개가 되도록 하는 수는?
아, 양수 A가?
네.
그 사에서 오 사이에
네.
근데 그냥 양수라고 했으니까.
어, 범위 두 개 나오는 거죠.
양수 A의 최대값.
너무
정수 A가 아니잖아.
네. 아.
그러니까 실제로 A는 사에서 오 사이거든요.
아.
이게 A의 범위거든.
네.
그러니까 이 중에 제일 큰 게 뭐냐고.
그쵸. 오.
오다고.
음.
이런 얘기죠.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게 사 점 일이어도 영, 일, 이, 삼, 사 해서 다섯 개를 갔거든.
되는 그러네.
그러니까 그 중에 제일 큰 거는 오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오까지 가능한 거지.
네.
또 두 번째 페이지는요, 혹시
구십.
구십. 아, 요것도 중요하고 칠 번도
이거 정렬시키면
아, 일단 말을 뭐
구십?
이게 두 개 나오고
네.
저거는 그렇게 말이
어려워.
사,
예.
너네 학교 안 가죠?
이건 나오고
이제
네.
좋아요.
이렇게 안 가버릇 해가지고 어떡하냐? 진짜 계속 다니면은 개 피곤할 텐데.
인정.
아마 이 학기 때는 아마 계속 가지 않겠을까?
코로나 끝날까요?
아마? 아, 코로나 안 끝나요. 제가 볼 때 이건 그냥 우리가 안고 살아야 돼.
이게 문제 맞아.
어, 홀리 몰리 씨.
어, 약간 암세포 같은 거야.
<laughs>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커요.
야, 내가 매번 말하지만 원래, 원래 매년 독감으로 이만 명씩 죽거든요.
다 나와요.
진짜요?
어, 원래 통계적으로.
다 나와요.
근데 이번 코로나로 덜 죽은 편이에요. 근데 코로나 대비한답시고 독감이 안 걸림.
맞아요.
아무도. 다들 손 개잘 씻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수치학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개이득이에요. 오히려 덜 죽었어. 사람은.
많이 죽지 않았어요?
모르겠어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고.
이제 코너니
A가 영보다 커요. 크다고 쳐요.
와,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대.
감, 감탄.
네. A가 영보다 크다고 쳐요.
왜?
그래야지 뭔가 풀기가 쉬워요.
왜?
모르겠어요.
A가 A가 음수면은 무조건 이렇게
아, 맞아요.
아니, 그 이유, 이유를 말해줘야지.
아, 그, 그거요.
그렇지.
그.
왜 A가 영이에요?
이런 이유를 말해줘야지.
아,
난, 난 정확한 사람이야. 난 수학생이거든, 알고 보면.
이그잼
이거 먼저
자, 전개하세요. 우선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에이가 영보다 커야 돼요.
네.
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 차 부등식인데 모든 실수 얘기 나오면 함수로 생각하라고 했죠.
네.
여러분 모른다고 생각하고 지금 가르칠 거예요.
얘가 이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몰라.
네.
근데 영보다 큰 범위야.
네.
이게 x축이면 이 윗부분의 모든 실수니까 모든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이 선이 다 위에 있어야 돼. 그러려면 여기 있어야 돼. 그러면 위로 볼록하면은 아무리 꼭지점을 올린다고 한들 아래로 무조건 내려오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이렇게 돼야 돼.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a는 영보다 크다를 먼저 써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A는 영보다 크다.
얘가 양수라고 우선 확정을 짓고 가는 겁니다. 얘는 양수고, 그 다음에 얘는 어, 좀 정리해보자. 마이로 묶으면 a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사 에이 요렇게 됐죠?
판별식.
자, 그 다음에 영보다 커. 큰 범위에 있어야 돼. 그럼 떠 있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어때야 돼요?
영보다
영보다
다
작다.
작으면 되겠죠?
작아야 돼요.
그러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사의 제곱.
에이 제곱.
c가 영보다
작다.
작아야 돼요.
작으면 되겠어요.
합차.
좋아요.
A 제곱.
이 상태로 합체할 수 있나요, 여러분?
네.
네.
A 플러스 일의 제곱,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근데 그냥 전개하고 하는 것도
그냥 전개해요.
그래, 전개하자.
낫죠.
괜히
이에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괜히
마이너스
사 에이
불안하니까.
A 제곱
제곱
얘랑 얘랑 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구.
이렇게 됐죠?
네.
맞아요.
인수스 되나요?
네, 인수성
네. 네?
이가
일이요.
지워보소.
어, 아니야.
이렇게?
A 마이너스 이 영보다 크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예, 이렇게 딱 됐어요.
마사이다 작아. 예, 예. 근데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뽕, 뽕, 뽕 이 세 가지의 겹치는 부분이 정답입니다.
예,
A가 일보다 커요.
얘는 뭐 땡, 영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어디가 겹치는 거예요?
예,
일보다 커요.
일, 예.
일보다 크다가 겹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되는 문제였어요.
좋아요. 예.
좋아요.
만약에 A가 영보다 작다고 해도 똑같이 나와.
어, 만약에 얘를 얘가 영보다 작으면 문제가 오류가 생겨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한 거죠.
찐이네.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이 문제 자체를 이 부등호를 반대로 해서 돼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때 말했죠. 위로 볼록하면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 경우는 굳이 생각하지 말자고요. 왜냐면 그냥 마이너스 곱해서 아래로 볼록하게 만든 다음에 위쪽으로 띄워버리면 되니까 굳이. 근데 얘는 이 문제 말고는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없습니다. 항상 요 방식이에요.
이런
쌤,
나
A는 그냥 하면
와,
머리가 지금 오른쪽.
되나?
판별식 써가지고 나온 식이
음.
아니 그래서
A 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면 안 되죠.
얘가?
아, 그 아래.
얘가?
그 아래.
얘가?
네. A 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면 안 되죠.
마이너스일 수도 있죠?
몇 번 나오나요?
근데 그 상태면은 저렇게 플러스로 바꿔줘야 인수분해하고 범위를 구하지 않아요.
맞아요.
여기가 마이너스면 안 되냐고?
네.
만약에?
범위
실제로 여기 마이너스였잖아. 근데 내가 마이너스 곱해서 얘 바꾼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뭐 이거는 얘가 꼭 떠있거나 그런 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자유라고 어떻게 되든.
네.
아, 지금 무슨 말인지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지금.
어, 나
그 마이너스를 곱하고 부등호 바꿔주시면 안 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마, 네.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면 원래 작단데 마이너스 곱해서 크다가 된 거예요, 지금.
근데 곱하기 전에 저 인수분해를 하면은
그러니까 거기서 인수분해 하지 마세요.
그쵸, 안 되는 거죠.
어, 왜냐면 마이너스 최고차항인 계수가 플러스일 때만 하세요.
네.
인수분해는 무조건. 그 마이너스일 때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답이 다 꼬여.
맞아요.
똥,
안 맞았어.
똥,
아니. 십.
동이요?
십, 십.
시, 갱, 갱.
이
네, 맞아요.
음.
어?
얘는 그대로 식을 만들어서 넘겨서
뭐, 또,
모든 실수 이 차식 얘 값이 사보다 작도록.
이거 그거지.
왜 A가 크다 상관없어요.
아이스의
제가 사보다 작아요.
봐봐. 이 문제 보세요. 이 문제 좀 새로울 거예요.
네.
얘는 현재 부등식이 없죠.
네.
네.
그러니까 문제를 내가 만들어야 돼요.
네.
네.
써 있는 거.
우선 앞엔 모르겠어.
네.
앞엔 모르겠고 얘가 얘가
얘가
사보다 작다.
만족해요.
사보다 작았으면 좋겠어.
작다.
이거요.
어? 문제 만들어졌죠?
네.
네.
아 맞다.
그러면 얘네를 요쪽으로 넘길게요.
아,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의 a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죠?
네.
난 바보야.
그러고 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무시해.
모든 실수.
그럼 이제 문제 뭐만 남았어요?
실수.
아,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는구나.
모든 실수. 네.
영보다 크네? 그럼 판별식은 영보다 작으면 되겠네요?
작다.
하면 끝이야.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내가 만들어준다라는 개념이었죠, 이 문제는. 그러면은 b prime 제 마 아싸 하면 요거죠?
나왔어.
네 개요.
마사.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사의 a인가요?
A. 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a는 영에서
일
사.
사 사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 삼.
갱.
똥.
십오 번 좀 헷갈리네.
그치, 헷갈릴만 했어.
십오 번.
아, 삼 있을 줄은 몰랐어.
내가 말했잖아.
이쪽 페이지는 끝?
네.
아,
어?
몇 분이에요?
그치, 너도 육 나오는 줄 알았어.
사십이 분이요. 아니에요.
끝.
네.